네, 그리고 이제 현재 온라인으로 자리해주고 계시는 도봉서원 종합사회복지관의 남성주 관장님 말씀 나눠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봉서원복지관 남성주 관장입니다. 근데 현장에 함께하지 못해서 좀 아쉽고요. 앞에서 관장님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우리 이음센터 그리고 함께 사업을 해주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그 무엇보다도 참여해주신 청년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 사업이 굉장히 저도 저희 선생님이랑 이렇게 피드백 주고받을 때 보면 의미 있는 사업이고, 그러나 되게 힘든 사업이고, 그래서 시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지원을 해주셔서 내년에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무엇보다도 내년 12월에도 이렇게 같이 모여서 우리가 이런 성과들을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당종합사회복지관 최정단 과장님께서 말씀 나눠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당종합사회복지관 추정단입니다. 저는 지금 <laughs> 처음 듣고 갑자기 당황했는데요. 사실은 청년에 대해서 저는 아는 바도 없었고 평소에 올해 이제 이 사업을 맡기 전까지 그렇게 관심을 두고 있지 않은 대상이었는데요. 올해 이제 사회적 고립 가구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서 마침 청년사업 지원사업에 대한 공모가 나서 아, 잘 됐다. 대상이 노인이나 중장년이 아니더라도 청년이라도 고립 가구라면 하자 해서 사실은 덤벼들어서 이렇게 공모 사업을 신청하고 진행을 했는데요. 아, 이 사업을 하면서 너무나 잘 됐다, 너무나 잘했다, 뭔가 정말 나에게 청년이라는 대상을 알게 하는 어떤 기회를 신이 주신 거구나라는 생각까지 하면서 이 사업을 하게 됐는데, 우리 남부센터 청년들이 여기 들어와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면서 아, 정말 아까 어떤 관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복지관만이 할 수 있는 뭔가 일이 있구나라는 거를 정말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개별 맞춤형 지원도 가능했고, 또 그리고 소그룹 지원을 통해서 관계가 이어지지 못하는 청년들 관계 이음을 하면서 우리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아쉬워했는데요. 이번에 저희들이 이제 특화 사업 비슷한 사업을 하면서 소셜 다이닝 사업을 하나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사업을 진행하는데 이제 우리 담당 직원들이 대부분 다 들어가서 청년들이랑 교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역할을 했는데, 이 사업이 굉장히 뜻 있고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청년들이 너무 좋아했고 혼자 고립돼 있다가도 같이 처음에는 많이 영상을 꺼놓고 참여하기도 해서 자신들 드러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했는데 차츰 4회기, 5회기 지나가면서 우리 청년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저희들이 마지막 이제 회기를 진행했는데 너무 아쉬워해서 관계를 더 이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청년들이 많아서요. 그래서 스스로들 모임 이름을 정해서 사당행, 일기, 모임 이렇게 이름까지 정해놓고 우리 다음에도 만나자, 내년에도 만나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이 사업이 정말 의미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내년에도 우리 그 생명의 전화의 중앙센터에서 이 사업을 당연히 추진하시겠지만 우리도 당연히 <laughs> 이 사업을 내년에도 해야 되겠다, 안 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정말 절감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은 청년들이 이 복지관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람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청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걸 또 깨달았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정말 절실히 필요한 청년들에게 우리가 힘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또 중앙센터에서 이런 사업을 추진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